면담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면담 대상자와 면담 주제에 대해 사전 조사를 하여 면담 목적에 맞는 질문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면담이 이루어지는 과정과 방법을 알아봅시다. 면담을 하기 위해 먼저 면담을 하려는 목적과 면담 목적에 맞는 면담 대상을 정합니다. 선생님의 예시를 보면서 여러분의 면담 목적과 대상을 정해보세요. 면담 대상을 정했다면 면담 대상에게 허락을 구하고 면담 시간과 장소를 정합니다. 이때 면담 대상에게 자신의 면담 목적을 설명하며 다음과 같이 예의 바르게 말하도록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중학교 1학년 김영민입니다. 이번에 우리 가족 직업 소개하기를 주제로 면담하기 수행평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촌의 직업인 회계사에 대해 몇 가지 여쭙고 싶은데 내일 저녁 7시에 저희 집에서 10분 정도 면담해 주실 수 있으세요?
면담 대상과 일정이 정해지면 미리 면담 대상과 주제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면담 주제와 관련하여 면담 대상의 직업과 하는 일이 무엇인지, 면담 대상이 활동하는 학교나 동아리 등을 알아보거나 면담 대상이 면담 주제에 대해 했던 말이나 SNS에 남긴 글이 있는지 찾아보고 면담 대상과 친분이 있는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면서 면담 대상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또한 면담할 주제에 대해 웹사이트, 도서, 신문기사나 방송보도 등을 검색하여 중요한 내용이나 최신 정보 등을 조사합니다.
면담 대상과 주제에 대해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면담 질문을 준비합니다. 면담 질문을 작성할 때는 면담의 목적에 맞는 질문을 면담 대상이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간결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질문을 면담의 전체적인 흐름과 상황에 따라 순서에 맞도록 작성합니다. 또한 질문에 대해 면담 대상이 답변한 이후 그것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내용을 들을 수 있도록 추가 질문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